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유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신형스포티지 이 점 영 이륜 노블레스 플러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팔천삼백십칠 킬로미터, 판매금액 천오백칠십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육일 출고 이천십팔 년식 주행거리 십일만 팔천삼백십칠 킬로미터, 성능 보증 보험사는 메리츠화재로 되어 있고요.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메리츠화재 통해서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순수 없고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휠, 엔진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주행거리 십일만 팔천삼백이십오 킬로미터, 엔진 오토 스탑 기능, 운전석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그리고 열선 핸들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다 너무 깨끗하죠? 일반 크루즈 컨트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네, 하이패스 룸미러, 트렁크까지. 어, 차는 엄청 깨끗해 보이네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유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기아 신형스포티지 이 점 영 이륜 노블레스 플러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팔천삼백십칠 킬로미터, 판매금액 천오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